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이 최근 잇따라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면서 미국에 대한 위협적인 발언을 내놓고 있는 가운데 북한의 중거리 탄도미사일 사정권에 포함되는 미국 자치령 괌이 관련 입장을 밝혔습니다. 괌에 대한 북한의 위협 수위는 계속 유지되고 있다면서 모든 비상사태에 대비한 계획을 갖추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이조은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괌의 국토안보 민방위 사무국은 북한이 최근 괌이 사정권 안에 들어가는 미사일을 발사한 것과 관련해 북한의 위협 수위는 기존의 평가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괌의 국토안보 민방위 사무국은 9일 북한의 잇따른 무력 시위와 관련한 VOA의 질문에 괌의 마리아나 지역 융합센터는 물론 미국 연방 군사 파트너들과 함께 최근 북한의 활동과 발사 등 움직임을 계속 모니터하고 있다면서 현재로선 괌에 대한 위협 수위에 평가된 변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작전 보안의 문제로 위협 대처 노력에 관한 구체적인 세부 사항을 밝힐 수 없다면서도 괌 국토안보 민방위 사무국은 괌에 대한 다른 나라의 위협과 관련해 계획과 준비를 조정하기 위해 미군 counterpart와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괌에 대한 미국 국방부의 방어력은 능력 이상이고 괌을 방어할 준비가 돼 있다고 믿는다면서 대규모 경보 시스템을 비롯한 모든 비상사태에 대비한 종합적인 대응 계획을 갖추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북한은 지난달 30일 미국령인 괌까지 도달할 수 있는 중거리 탄도미사일 화성 12형을 시험 발사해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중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는 북한이 대미 긴장관계를 끌어올렸던 지난 2017년 9월 이후 처음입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의회에선 공화당 의원들을 중심으로 괌을 비롯한 미국 영토에 대한 미사일 방어망 확충을 서둘러야 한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원 군사위 준비태세 소위원회 공화당 간사인 마이클 월츠 의원은 지난달 26일 VOA에 괌을 비롯한 역내 미사일 방어체계 강화가 시급하다고 강조했고 하원 군사위 공화당 측도 이 같은 조치를 바이든 행정부에 촉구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일각에선 미국이 북한과 이란과 같은 탄도미사일 공격으로부터 미국 본토를 방어할 수 있는 역량 개발 속도가 더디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새 국방 예산안 발표가 임박한 가운데 북한의 잇단 미사일 발사를 계기로 미국 본토에 대한 미사일 방어망 강화 조치가 예산의 우선순위에 포함될지 주목됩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한일 3국 외교장관 회담에 앞서 호주를 방문 중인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4개국 안보협의체 쿼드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하면서 공통 도전에 긍정적으로 대응하고 번영의 기회를 찾는 것이 쿼드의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쿼드 가입 여부를 신중히 따져봐야겠지만 가입 여부와 별도로 쿼드 국가들과의 협력을 확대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호주를 방문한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10일 호주 ABC 방송 730 리포트에 출연해 인도태평양 지역의 중요성을 거론하면서 미국, 일본, 호주, 인도 4개국 안보협의체 쿼드의 긍정적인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The Quad fundamentally is about presenting an affirmative vision and affirmative action to deal with some of the main challenges of our time, as well as to find opportunities and to make the most of them.
블링컨 장관은 그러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공동 대응, 신기술에 관련된 규범과 기준 정립, 공급망 다양화를 통한 경제 회복력 강화 등에 쿼드가 함께 힘을 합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이어 남중국해에서 중국에 대항해야 한다는 호주 국방장관의 발언에 대한 논평 요청에 대해 쿼드는 특정 국가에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면서 수십 년간 지켜온 평화와 안전, 기회를 기반으로 하는 규범과 원칙이 도전을 받을 때 이를 지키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호주 대사관에서도 인도태평양 지역과 쿼드, 그리고 미국, 영국, 호주 3국의 오커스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같은 바이든 행정부의 쿼드 중요성 강조와 관련해 미국의 한반도 전문가들은 차기 한국 정부는 쿼드 가입 문제를 신중히 검토하고 가입과 별도로 쿼드 국가들과 협력을 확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분명히 쿼드 회원국들과 더욱 관여해야 한다면서 이 같은 방식은 오히려 중국에 대한 영향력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So the opportunities overlap with South Korea's national interests and values. And that's the reason. And they can get more leverage and independence from China without actually doing something that's explicitly against China.
I think it's more important for South Korea to continue to align itself and actively voice its views on the Quad-related issues, regardless of whether or not South Korea decides to join it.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미국은 한국의 쿼드 가입을 압박하고 싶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하고 쿼드는 자유국가들의 이익을 보호하고 국제규범에 입각한 질서를 보호하는 것이 목적이라면서 한국이 스스로 최선의 이익을 주는 면밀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지난해 북한에 반입된 공식 신고 정제유 양은 약 3만 8천 배럴인 것으로 나타나 북한의 핵과 미사일 시험에 대응한 유엔 안보리 결의 50만 배럴 상한선의 7.67%밖에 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홈페이지에 따르면 지난해 북한에 정제유를 공급한 유일한 나라는 중국으로 중국은 연간 상한선 50만 배럴의 7.67% 수준인 3만 8천 배럴을 북한에 반입했습니다. 유엔 대북제재위원회는 매월 중국과 러시아 등 북한에 유류를 반입한 나라들로부터 해당 수치를 받아 이를 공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북한의 상한선 초과 여부를 감시하고 있지만 북한에 반입됐다고 신고된 지난해 정제유 총량 3만 8천 배럴에는 9월부터 12월까지 중국의 공급량이 빠져 있어 실제 반입량을 반영한 것인지는 미지수입니다. 한편 북한은 공해상에서 불법 환적 등의 방식으로 정제유들을 수입하고 있어 실제 정제유 반입량은 안보리 결의 상한선을 훨씬 넘는 것으로 유엔 대북제재위원회는 추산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4,800km에 달하는 남부 국경지대에 이른바 남부 만리장성으로 불리는 장벽을 세우고 있어 중국을 종단해 동남아시아로 가는 탈북민들의 이동이 훨씬 더 어려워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 신문은 최근 중국 당국의 공식 자료와 남부 지역 주민들을 인용해 중국 정부가 지난 2년여 동안 남부 국경지대 높이 3.6m에 달하는 철조망과 감시 카메라, 센서를 계속 설치하고 있다면서 표면적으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 조치이지만 통제 강화 등 여러 목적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의 탈북민 지원단체인 갈렙 선교회의 김성은 목사는 10일 VOA에 중국 남부 지역은 탈북민 10명 가운데 7, 8명이 동남아를 거쳐 자유세계로 가기 위한 핵심 경로라며 남부 만리장성으로 인해 탈북민들의 이동이 훨씬 위태로워지고 중개 비용도 더 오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탈북민 구출 관련 핵심 브로커 가운데 한 명인 K씨도 이날 VOA에 중국 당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 장벽이라고 선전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중국 내 반체제 인사들과 위구르족 등의 서방국 망명 시도를 막으려는 목적이 강하다며 탈북민들도 이런 감시 강화로 이동이 훨씬 더 힘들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탈북 지원단체들은 중국 정부의 국내 코로나 방역 조치와 지난해 육지 국경법 제정 등으로 이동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고 북한 정권의 국경 봉쇄 장기화로 탈북민들의 상황은 최악 중 최악이라며 국제사회가 중국 정부를 압박하고 설득해 탈북민들이 난민 지위를 받도록 하는 게 매우 절실하다고 호소했습니다.
북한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중앙집권적 경제 통제를 강화하고 있으며 이 같은 움직임은 북한 내부에서 상당한 저항에 부딪힐 것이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북한 경제 전문가인 김병연 한국 서울대 통일평화연구원장은 9일 미국 조지 워싱턴 대학 한국학연구소가 주최한 화상 대담에 참석해 북한이 지난 2012년 김정은 국무위원장 집권 이후 시장의 동력과 자원, 시장의 기능을 활용해 경제를 회복시켜보겠다는 실용적 사회주의를 추구했지만 2016년 잇단 핵과 미사일 시험으로 인한 유엔 대북 제재 시행으로 큰 도전을 받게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2019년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과의 하노이 정상회담 결렬로 김 위원장은 실용적 사회주의에서 후퇴하는 정책을 펴기 시작해 중앙집권적 통제를 강화하고 있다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따른 국경 봉쇄와 안보리 제재로 일반 주민들뿐 아니라 권력층도 어려운 상황에서 이 같은 전통적 사회주의로의 복원은 국가의 통제가 강화되면 내부의 어려움이 가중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한 저항에 부딪힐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